여러분들하고 이제 같이 게임하면서 소통하는, 소통하려고. 그래서 일부러 저는 delay 방송도 안 해요. 뭐 골드 뭐 방풀 해봤자 뭐 얼마나
폴, 폴드,
따겠냐마는 그냥 소통하고 이렇게 웃으면서 수다 떨고 노는 게 더 좋으니까.
콜,
자, 여기서는 이제 양차죠.
체크,
양차라서 우선 하프로 먼저 우선은 bet을 해서 판을 키우고 뜨면은 이제 대박으로 먹는 거예요.
하, 콜,
여기는 바로 스냅 콜. 뜨면은 대박으로 먹는 거예요. 이렇게 똑같이 여기서 하, 하프로 날려줘야 돼요. 그렇죠.
맥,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은 이 사람은 그럼 이게 드로잉 데드가 바로 되거든요.
콜.
왜? 내가 넣은 포트이 이미 pot commit이야. 나는 폴드를 할 수 없어.
게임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미 pre, preflop, flop에 이미 내가 bet을 굉장히 계속 넣었기 때문에 너는 에이스가 없어라는 거를 이 사람도 알고 있었단 말이죠. 근데 줄은 못 봤네.
콜.